안녕하세요. 팔월 구일 금요일 굿모닝 뉴송을 시작합니다. 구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신앙의 연수와 경험을 자랑하지 말자입니다. 신앙의 연수와 경험을 자랑하지 말라, 말자. 자, 어제 본문은 히스기야 왕이 죽이, 어, 죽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스기야 다음인 이 아들 므낫세가 왕에 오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선한 왕이었죠. 신앙, 종교 개혁을 단행한 인물이었고, 또 바알과 아세라상을 없애고 산당을 제거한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한 왕이 바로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아들 므낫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 됩니다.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쫓았고요. 그리고 산당을 다시 재건하고요. 바알 제단도 세우고 아세라상도 복원하는 이 이방신들을 다시 섬기기 시작한 왕이 므낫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두 곳 중에서 한 군데를 하나님이 아닌 일월 성신, 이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을 싼, 싼 것이 바로 이 므낫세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더럽혔죠. 또 여호와를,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히죠. 므낫세의 이 악행은 정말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범죄했다. 그리고 아까 읽었던 구절 말씀에 보면 이방 나라들이 행한 것보다도 더 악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말로 최악의 상태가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볼 게 있는데, 므낫세는 무려 오십오 년을 통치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길게 이스라엘을, 이 남유, 어, 남유다를 통치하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가장 오래 통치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러지 않죠. 더 중요한 것은 어, 오래 통치했든 짧게 했든 어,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교회도요, 성도가 많이 모이는 것이 중요한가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각 성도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긴 것이 중요한가요? 그렇지 않죠. 길던 짧던 오늘날 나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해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여호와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신앙의 연수, 그리고 신앙의 경험, 내가 예전에 무엇을 했는데, 내가 예전에 이런 것을 감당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나의 신앙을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죠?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야 되고요. 말씀 충만, 그리고 예수 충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성령, 말씀, 우리 예수님, 이것이 내 안에 얼마나 가득한가, 이것이 우리 믿음의 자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연수, 경험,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주 앞에 붙들림 바 되어 살고 있는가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매일매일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뉴송 여름 특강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 어, 목, 아, 바울 서신 귀한 메시지를 어, 잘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연수와 과거의 신앙 경험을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과의 믿음의 관계를 자랑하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